아마 이 사진을 가지고 저희 딸이나 또는 재우 딸한테 어, 누가 아빠니 하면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아.
네, 거의 유일하게 좀 싫은 소리를 많이 하죠. 청소도 시키고 제 라카룸을.
음.
이러면 완전 꼰대인데 이거. <laughs> 최대 안타. 다시 이거 한번 해봐 했을 때는 사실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음.
제가 정성훈 선수랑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형 다시 우리 돌아가면 야구 할 거야? 야 미쳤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제가 해왔던 길이 멀었어요.
아.
길었어요.
음.
예.
아.
다시 하려면 그걸 아, 쉽지 않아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뭐 제 스스로 예, 참 오래 했다, 진짜 잘 버텼다, 뭐 이제 그런 생각을 남게 하는 뭐 그런 기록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제 소장품들은 어떤 기념구 있잖아요.
예.
우리 강아지들이 굴리고 다니던데. 다시 좀 정신을 차려야 되겠네.
박용택 선수가 직접 들고 계시는 게.
야, 미즈노를 썼네요.
오.
제가 우선 봤을 때 확실히 홈런 타자는 아니었구나.
예.
확실히 어, 좋은 나무를 썼구나.
오.
오,
<laughs>
이건 무슨 나무인가요?
그런 게.
이거는 물풀의 나무라고 좋고 나쁨의 격차가 정말 이만큼씩 차이 나는 거예요. 이런 걸 아주 예민하게 골랐던 나무 배트인 거죠. 네네.
어, 그렇군.
잠깐만 좀 기를 조금 받을게요.
와.
오.
오, 어, 뭔가 기가 느껴져.
야.
한 개 치면 막 백 개씩 안타가 올라갈 것 같아요.
어.
<laughs> 근데 이렇게 막 갖고 놀아도 되나 모르겠네.
배트에 대한 특별한 나만의 어떤 뭐 철칙이나?
저는 배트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기로 뭐 많은 소문이 나 있죠.
예.
네.
음.
제가 이렇게 들면 오 그램 안에는 거의 맞춰요.
아, 이 방망이의 무게를.
와.
예, 예, 예. 요즘에는 레이저본을 떠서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거의 똑같거든요, 나무가.
오.
칠하는 거에서 약간 두껍게 칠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정도, 그러니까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잡아요. 손잡이 두께를.
역시 뭐 안타 만드는 장인. 아, 마흔네 경기 연속 안타인데 음. 몇 경기 연속 안타를 쳐보신?
제 기억에는 이십 경기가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오.
그게 딱 한 개더라고요. 쓸데없는 잡생각이 약간 살짝 들어가더라고요.
아.
예, 그, 그 정도면 한 삼 주가 넘어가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네.
벌써 한 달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에 이제 한 번 딱 끊기는 뭐 상황들이 오더라고요. 네.
음.
연속 안타 경기가 끝이 나면은 좀 타격감에 그 뒤로 약간 영향을 미쳐요?
음. 저는 뭐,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
이 마흔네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나서 무안타 경기가 네 경기가 있더라고요.
어, 어.
피트로즈는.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여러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정도의 기록이 되면 그건 아마 당연히 그럴 거예요.
음.
네, 네, 당연히 그럴 거예요.
음. LG 트윈스 하면 정말 그 줄무늬
음, 네.
그렇죠.
유니폼 남다른 의미이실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그럼요. 그 유니폼을 지금 시-, 그냥 십구 년째 입고 그냥 이제 끝내는 거니까 이제 다른 유니폼 안 입어봤잖아요. 예. 이제 제 지나온 일들을 얘기하다 보면은 참 많은 생각이 들어요.
다시 태어나도 LG 트윈스로?
아, 그럼요. 저는 저도 야구를 시작하면서부터 그냥 LG 트윈스가 꿈이었어요.
혹시 뉴욕 양키즈라면?
어.
에? <laughs>
<laughs> 뉴욕 양키즈도 스트라이프잖아요. 유니폼이 또.
스트라이프죠,
어, 그러네요. 예.
예, 예, 음.
스트라이프죠. 네. 그 나라의 또 약간 뭐 중심적인 도시에 있고,
그렇죠.
약간 좀 관심이 좀.
음, 뭐 많이 생기네요, 갑자기.
<laughs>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팀인데.
네.
아니,
과연 박용택 선수의 진심! 나는 다시 태어나도 엘지맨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
아, 네. 그건 뭐 완전 진실이죠.
음,
Yes.
Yes.
네.
아, 이건 뭐 사실 볼 게 없어요.
그의 진심은?
네. 근데 너무 떨리게 해놨다. 네.
아!
오!
아니, 이건 뭐 사실 볼 게 없는 질문이었는데
네네.
네.
혹시나 하는 마음이 갑자기 심장 박동수를 좀 약간 빠르게 만드네요.
<laughs> 어.
네.
자, 한번 다시 한번. 아우, 저, 예.
땀이 나.
<laughs> 네.
나대지 마, 심장아. 네. <laughs>
LG 트윈스 외모 단연 탑이다.
진짜 솔직히 yes.
Yes.
솔직히 yes.
네, 진짜. 모르겠어요. 요즘 어린 친구들의 외모의 기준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
오,
오.
제가 왜냐하면은 진짜 자존감이 좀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네요. 어, 네.
오.
네, 그래서 그래요.
어.
<laughs>
그래도 나의 뒤를 이어서 외모 좀 이을
음.
음, 아, 딱 떠오르지가 않네.
만한 선수.
큰일이네.
아.
잠실 김수현도? 아니면 엘사 김용의 선수 어떻게?
<laughs>
이게 개그 프로예요? <laughs>
다시 태어나도 나는 지금의 아내와 결혼하겠다.
No.
No요?
자, 우선 no라고 하셨어요.
<laughs>
한번
No요?
네, no.
눌러보겠습니다.
네.
네. 저렇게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거든요.
오, 어.
오?
네, 저 no. 왜요?
다 진실.
부부 동반으로 여러 번 나가서 이런 거 얘기할 때 와이프는 아주 강력하게 no라고 했거든요, 항상.
어.
처음엔 저는 yes라 했어요. 네, 그랬더니 미쳤냐 그러더라고요.
어.
아니, 인생을 다시 한번 기회가 오는데 왜 똑같은 놈이랑 사냐는 거죠. 일리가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어.
그다음부터 저도 이제 no로 가기로.
그렇군요.
네.
예.
<laughs> 네.
저희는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저희는 예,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네네네.
예.
마지막 질문.
네.
네.
LG 트윈스 지금까지 내가 키웠다. 내가 빠지면 흔들릴 것이다.
음.
No.
어.
너무 재미없나요, 너무?
No라고 하셨어요.
네.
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No죠, no. 네. 충분히 돌아가죠.
충분히 돌아간다.
충분히 돌아가는데 마케팅적인 측면에선 조금 아쉬울 수 있다.
네. 드디어 하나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예.
역시 엘지는 박용택 선수?
솔직히 좀 진실되지 못했던 거 인정해요. 예.
<laughs> 부분에서는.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보면 좀 아쉬워하겠다.
네.
뭐 이런, 네, 뭐 이런.
음. 근데 오히려 마케팅 쪽에 얘기를 할 때 찌 울렸거든요.
<laughs>
<laughs> 마케팅은 상관이 없다.
네.
돌아간다. 하지만 LG 트윈스는 어, 심장 박용택 없이는 있을 수 없다.
네, 네, 쉽지 않아요. 네.
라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이거 재밌네.
<laughs>
<laughs> 아주 뭐 영특하네요. 네, 영특해.
네.
만져도 되나요? 아, 그래요?
피트 로즈가 월드 시리즈에서 이제 세 번의 우승을 차지했고요.
네.
베이브루스상은 이때 당시에는 이제 월드 시리즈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쳤을 때 주는 상입니다.
음, 음.
와, 왕관택.
야, <laughs> 왕관.
근데 괜찮, 괜찮나요?
굉장히 어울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예.
예전에 이제 얼음 주머니를 이제 올려놨던 <laughs> 그 사진도. 목표가 또 있으시잖아요.
있죠, 있죠. 만약에 우리나라에 왕관이 있다면 그냥 우리 팀에 누군가가 써도 야, 형 한 번만 좀 쓰고 사진 좀 찍자. <laughs> 제가 받으면 좋겠지만 최소한 우리 팀의 누군가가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받고 저도 그거 들고 사진 한번 찍을 수 있는, 네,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음.
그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베스트 은퇴 시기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음.
항상 제 라커룸 옆에 항상 세워져 있는 방망이에요.
네.
이 배트가 이제 제가 이천일 년 이제 가을 캠프를 갔을 때예요. 마무리
네.
네.
캠프. 그때 양준혁 선배님과 제가 룸메이트였어요. 그러면서 양준혁 선배님이 어느 날 갑자기 용택아 <laughs> 이러면서 <laughs> 쓰던 장갑 여러 개와 배트들 여러 개. 그리고 이제 그 배트 중에는 이것도 하나 있었어요. 이 배트가.
오.
저희가 보통 팔백오십에서 구백 그램 사이의 방망이들을 써요.
네.
이거는 천삼백 그램. 일 킬로그램 삼백 그램짜리죠.
엄청, 네.
일 킬로그램 삼백 그램.
엄청 차이가 나네요.
네네네네. 이거는 이제 양준혁 선배님이 이천일 년에 타격왕을 하셨죠. LG 트윈스에서.
네네.
그때 이제 항상 스윙 연습하고 뭐 몸도 풀고
오.
마치 달리기 할 때 모래주머니에 이렇게 다는 것처럼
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용도구나.
네, 그냥 근데 이제 뭐 여기에는 이제 양준혁 선배님 손때도 있고 제 손때도 있는 거죠.
어.
이거 사실 이거 값으로 따지면 꽤 될 거예요. 이게.
어.
둘이 합쳐 안타수가 한 오천 개 가까이 되니까.
그러네요.
그리고
<laughs> 네, 그래서 애들 뭐 가끔 이제 슬럼프 걸린 애들도 제가 일로 와봐, 이게 막 어떤 방망인지 알아?
음.
잡아봐, 기 느껴.
음.
그리고 이제 가고 애들 그러거든요.
야, 약간 부적 같은 거네요.
네.
네.
혹시 그 김용의 선수가 맞았던 그 빠따가 이 빠따? <laughs>
아, 이런 이 신성한 방망이로 그런 하찮은 엉덩이에다 대지 않죠. 네, 네, 그러지 않아요.
어.
김용의 선수 체형상 이거 맞았으면 은퇴예요. <laughs>
사실 박용택과 글러브는 별로 어울리지 않지만 골든글러브를 네 번 받았고요.
예.
연속 이 년을 받았을 때 있었어요.
그렇죠. 예.
그 이 년 동안 제가 썼던 글러브예요.
지금은 안 쓰시는.
네, 지금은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뭔가를 소장하지 않아요, 제 거를. 근데 요거 하나는 꼭 제가 가지고 있고 싶더라고요, 그냥.
어, 어, 어.
한번 껴보세요. 이게
소장품이 이랜드 뮤지엄에 있다면 이천십삼 년 십 년여 만에 엘지 트윈스를 가을 야구에 보냈던 시즌에 박용택 선수가 사용했던 글러브다.
되게 이렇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이제 설명이 붙으면 되겠죠.
길 되게 좋죠.
어우, 길이, 와, 와, 이게 볼집이 여기 역시 딱 튀어나와 있는 게 역시 좋네요.
네. 음, 음.
제, 어, 제 거 같네요, 그냥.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있겠습니까?
아, 네.
아.
네.
<laughs>
들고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레어템이죠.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대표팀 나갔을 때.
음.
<laughs> 네, 그게 이제 이천육 년 더블유비씨
아.
더블유비씨.
일 회 대회 때 타자들 전원 사인을 받았던 거예요.
아, 네네.
오.
예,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선수들 전원, 예, 한 명도 빠짐없이 전원 제가 사인을 받았던 거.
오. 네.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찬호팍 선배님도
육십일 번.
어.
계시고, 네, 김병현, 김선우, 서재응, 최희섭, 뭐 이종범 선배, 승엽이 형, 구대성 선배, 뭐 아주 엄청나게 많았죠.
서, 서재응 선수, 네. 이승엽 선수. 그렇죠.
예. 그 당시에 이제 저는 그런 어린 친구들, 저랑 김태균, 정성훈, 이진영, 이범호,
네. 어린 친구라고 하기. <laughs>
나.
오승환까지. 예, 이게 요게 이제 어린 친구들인 거예요.
네네. 야, 십사 년 전이에요.
꼬맹이들, 꼬맹이들.
와, 쉬운 얘기네요, 진짜.
<laughs> 네.
와.
이거는 그럼 언제 다 받으신 거예요? 대회 끝나고?
그때는 근데 다들 선수들이 그렇게 모이기는 앞으로도 어떤 대표팀이 구성돼도 이렇게 모이긴 쉽지 않다라는 생각들이 다 있었는지 박찬호 선배님도 그렇게 사인을 받으러 다니셨어요. 뭐
어.
오.
유니폼이고 뭐고 막 엄청, 그러니까 항상 라커룸에 가면은 서로 서로 막 그거 들고 다니면 사인 받는 게 약간 하루 일과 중에 하나였어요. 사실 저는 이런 거 되게 안 하거든요. 찬호 형도 저러는데 내가 안 하면 웃기잖아요, 그게.
어.
또.
그러면서 이제 저도 막 들고 다녔죠. 그냥.
어.
뭐 근데 잘 받아놓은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예. 소장품이 많지 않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도 아주 의미가 있는 값진 소장품들 오늘 또 저희한테 보여주셔서
네. 음, 음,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보여주시고 두 개는 또 저를 이렇게 주시고.
네.
<laughs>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와 있네요, 두 개가.
잠깐만, 이게 폭행 사건이 일어났다. <laughs>
다 정말 상대를 했던 선수들, 후배들이죠.
음, 음. 사실은 더 일찍 나갔어야 되고요.
네.
네. 너무 지금 안 돼요, 그러면.
어.
한 일, 이 년 해보고,
네.
네.
아, 이거 되겠다 싶으면 빨리빨리 보내줘야죠.
어.
그랬으면 제가 안타를 한 열 개는 더 쳤을 거고, 최소한
<laughs> 어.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간 그만큼 정말 한국에 있긴 너무 아까운 투수들이었고, 이제 류현진 선수 너무 미국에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대우받고 또 토론토에서 에이스로 또 활약하시길, 어, 김광현 선수도 정말 새로운 곳에서 멋진 도전, 네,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시즌을 앞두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팬들에게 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음, 음. 어, 뭐 항상 팬분들한테 제가 한 십구 년째, 네, 좀 거짓말을 하고 있죠. 올해는 뭐 우승합니다.
음.
올해만큼은 가을 야구는 무조건 합니다.
음, 유광잠바 준비하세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뭐 유광택도 되고 뭐.
네. <laughs>
어, 올 시즌은 정말, 네, 정말 느낌이 좀 달라요. 또 달라요.
아, 네네.
또 달라요. 네, 단장님 포함하셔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고 정말 그런 것들을 좀 탄탄히 좀 잡아가고 있거든요. 올 시즌만큼 우리 또 LG 트윈스 팬분들이 정말 감동의 눈물을, 네, 흘리지 않으실까 저 기대해 봅니다.
와.
네.
먼저 우리 정모님 오늘 시간 어떠셨어요?
아유, 저는 뭐 정말 어릴 적 영웅을 커가지고 다시 만나는 기분.
음.
또 박용택 선수와 함께 이렇게 이천이십 년의 시작을 또 하게 되는 걸 보니까 LG 트윈스 왠지 우승할 것 같고 저도 왠지 올 한 해가 굉장히 잘 풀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음.
LG 트윈스 팬들과 친구들과 같이 갔었을 때는 그 일루에서 함께 응원했던 박용택 선수를 실제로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눈다는 자체가 정말 참 꿈만 같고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아, 항상 뭐 이런 인터뷰를 하다 보면 아, 좀 더 열심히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네. 근데 오늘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이랜드 뮤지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뮤오빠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